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찾는 기회라는 것은 삶을 재미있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지혜다. 자기 소신을 갖고 살아라. 자신의 잠재된 재능을 찾아라. 시간을 소중히 여겨라. 사랑하는 일에 목숨을 걸어라. 진실만을 말하라. 큰 마음을 가져라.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정하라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만나볼 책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찾는 지혜입니다. 진정한 나를 찾는 사람만이 한 번뿐인 자신의 삶을 소중하게 만든다. 꿈을 품어라. 꿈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는 인형과도 같습니다. 사랑도 꿈을 가진 사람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. 자신의 꿈을 믿고 있다면 주위에 개의치 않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처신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이미 장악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자기 자신을 소중한 친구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. 꿈과 사랑은 하나의 샘물에서 흘러나온 두 갈래의 강물과 같습니다. 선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 되라. 부족한 것들 중에서 먼저 장점을 발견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입니다. 선을 향해 시선을 돌리기만 하면 언제든지 좋은 점을 발견할 수 있는 법입니다. 그러나 불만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수천 가지의 좋은 점에 둘러싸여 있어도 그것들 속에서 단 하나의 결점만을 다시 끄집어냅니다. 티끌처럼 작고 사소한 다른 사람의 결점을 보면 우월감을 느끼고 만족해합니다. 이런 행동은 결국 자신이 파놓은 구덩이에 몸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. 시작은 느리게 그리고 신중하게 하라. 아무리 큰 일도 아주 작은 일에서 시작됩니다. 바빌론의 웅장한 신전을 건축하는 일도 작은 벽돌 한 장을 쌓는 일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자기 완성을 위한 노력도 한 걸음씩 천천히 나아가야 합니다. 다이아몬드도 어두운 땅 속에서 수만 년의 세월을 보내야만 아름다운 광채를 발하는 보석이 될 수 있습니다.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업적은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완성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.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한 걸음씩 자기 완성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지혜를 구하는 일은 서두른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신중한 걸음으로 서서히 전진하는 사람만이 빛의 궁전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 책을 만난 모두의 삶을 응원하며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찾는 지혜였습니다.